안녕, 안녕하세요. 지금 오늘 유튜브 공지를 할 건데요. 여기서는, 여기서는 마인크래프트 할 거예요. 이걸, 이 유튜브를 어떻게 찾나. 이렇게 치시면 돼요. 정, 진, 성, 티비라고 치세요. 그러면 이 유튜브 빵 나면 아직 구독자 사 명, 네 명이에요. 그리고 주라기 월드를 보고 싶다. 그럼 진성정 해갖고 이렇게 하면 돼요. 내가, 제가 이런 것들은 다 삭제할게요. 지금 다 삭제합니다. 이렇게 계정을 바꾸시요. 전 두 개를 유튜브 하고 있어요. 계정을 이렇게 삭제. 불닭 꺾으면은 삭제. 이거 다 삭제할 거예요. 주라기 월드 빼고는 다 삭제할 겁니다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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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이것도 일이네. 응? 뭐야 이거. 주라기 월드 티라노사우루스 얻기가 왜 조회수가 백구십육이지? 많이 올랐네. 아이고. 지우는 것도 일이에요. 조회수가 아깝긴 한데 어쩔 수 없어요. 유튜브가 유명해지려면 한 게임만 해갖고. 아, 뭐 이것도 못 그렸으니까 뭐 삭제해야죠. 다 했습니다. 이게 주라기 월드 세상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 개 주라기 월드 게임을 한대요. 이 구독자 오십 명이 되면 잊지 마시고 루틴. 어? 이건 마인크래프트만 할 거예요. 이거 이거는 마인크래프트만 하고 여기서는 주라기 월드만 할 거니까 둘 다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이건 아직 구독자 네 명이에요. 아직도 한참 멀었어요. 구독자 겨우 십사 명이에요, 아직. 좋아요 표시는 이거. 이건 제가 좋아요 한 거고요.
그렇다면 네, 주라기 월드 정진성과 마인크래프트 정진성, 어? 이상하다. 뭐야? 뭐야? 이거 다 삭제했는데? 또 남아있었네. 그렇차차차, 이번에랑 말고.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계속 생겨? 아, 드디어 이제 주라기 월드 다 됐네요. 이제 다 삭제했어. 주라기 월드 게임 빼고, 이거 빼고. 됐다. 됐네요. 그러니까 주라기 월드 여기랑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면서.